되나요?
자, 브이라이브가 시작되었습니다.
예!
시작드릴까요?
네, 세븐틴!
네.
안녕하세요, 세븐틴입니다.
안녕하십니까요?
안녕하세요.
네.
네, 저희가 2019년도 활동을 굉장히 활발하게 했잖아요.
네.
맞아요.
뭐 홈 앨범, You Made My Girl,
네.
네.
그리고 Unload 활동도 하고 뭐 디지털 싱글 히트도 활동하고 정말 이렇게 활동을 열심히 했는데 오늘 시상식에서는 2019년도에 했던 그런 것들을 좀 정리하는 그런 느낌이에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2019년도 잘 마무리했던 시상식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 좋습니다.
오늘 좀 특별한 날이기도 한 게 본상을 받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5년 연속.
네, 그 상이 정말 쉬운 상이 아니라는 걸 저희도 알기 때문에 더 값지게 느끼는 것 같고 캐럿분들과 함께 더 앞으로 위로 나아가고 싶다는 생각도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오늘 멤버들이 무대를 다 이렇게 열심히 준비하고 사실 저희가 뭐 하나 이제 겹친 거 없을 정도로 이제 모든 무대들을 다 다르게 준비했잖아요. 골든디스크도 정말 다르게 이렇게 준비했는데 댄스 브레이크도 다 이렇게 몇 명씩 다 나눠서 하고 하는데 아, 디에잇 형이
아, 진짜 너무 멋있었어.
너무 멋있었어.
디에잇 형이 직접 배우고 막 창작하고 하시고.
어땠어요?
네, 이번에 선생님이랑 같이 무용을 참가했습니다.
네.
아, 뭔가 명호 덕분에 또 무대가 좀 풍부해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지금 의상이 다 다른 멤버들이 아니구나. 네, 보컬팀 퐁!
네.
맞아요, 포옹도 했어요. 네.
퐁 저희가 이게 또 특별하게 준비를 해봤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회전목마 타면서 부르는 거 힘들지 않으셨어요?
괜찮았어요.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회전목마 되게 오랜만에.
새로운 경험.
근데 왜 옷이 갈아입었어?
저는 더워가지고.
아, 저는 입을래 말래 해가지고 입을래 이랬어.
깡끌거려가지고.
그리고 우리 컴백 정한!
아!
친구들 나왔어요. 많이 같이 하고 싶죠.
맞아요, 맞아요. 그 연말 무대들을 TV로 보는데 좀 마음이 이상하긴 하더라고요.
네.
아, 그쵸, 이상하죠.
네, 그리고 뭔가 더 재밌어 보였어요.
재밌어 보였어. 뭔가 나 안 한대 할 때.
크리스마스 스냅챗 할 때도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맞아요.
연습 때 왔었거든요. 연습.
계속 왔는데 보는데 너무 재밌어 보이는 거야. 가고 싶다는 생각도 많이 했는데.
정한이 형 연습 때마다 다 찾아와주고.
네, 드디어 왔네요.
이렇게 같이 해서 너무 행복한 것 같습니다.
네.
어쨌든 오늘 시상식으로 이렇게 저희가 2019년에 잘 마무리한 것 같고요. 2020년에는 좀 더 새롭고 좀 더 멋진 모습 많이 준비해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도 아직 모르지만 저희도 굉장히 기대가 되고요. 우리 캐럿들도 네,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정말 2019년 한 해 동안 너무 고생하셨고 2020년에는 더 이제 좋은 걸 많이 같이 이렇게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인사드릴까요?
네, 좋습니다.
네, 저희 내일 모레 떠납니다.
어디 여행 가세요?
네,
어디 여행 가세요?
월드 투어 미주 지역이
미주 투어를 가기 때문에.
네, 여러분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네.
그리고 미주에 있는 캐럿분들 곧 만나러 갑니다.
네.
See you later.
얼른 갈게요.
See you soon.
지금까지 세븐틴이었습니다. 세븐틴!
세븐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Get ready 2020.
감사합니다.
Yeah!